당뇨망막병증의 외상성 백내장, 외상성 백내장의 이 치료와 함께 이제 관리법, 영양제를 많이 얘기하는데 비타민 A, 비타민 E, 다 지용성, 루테인, 지아잔틴, 오메가삼, 다 이렇게 등푸른 생선에 많은 오메가삼, 또 계란 노른자에 많은 루테인, 또 지아잔틴, 또 아연 이런 것들이 좋은데 항산화작용, 블루 비타민 C, 비타민 A, 비타민 E, 또 비타민 C. 비타민 C는 우리가 신맛 종류에 많습니다. 오미자차라든가 우리가 모과차라든가 우리가 비타민 C, 블루베리, 브로콜리, 청록색 야채, 케일 이런 것들을 어, 자주 먹는 것은 혈관을 청소하고 피로를 회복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 우리가 피곤하게 되면 어, 산화작용이 이루어집니다. 활성산소라고 그럽니다. 어, 내가 적당히 해야 되는데 지나쳐서 어, 활성산소, 내 몸에 산소가 너무 지나치게 많이 쌓여서 이산화탄소와 결합을 못하네. 그때 어, 피로로 인한 활성산소를 없애주는 것은 청록색 야채, 비타민 C가 많은 음식이 좋습니다. 이어서 말씀드립니다.